Yes, sir.
Yes, meron ka dang sa tablet na sa mga para sa kuko.
이건 강아지 껌 같은데
Oh, next cards.
이거는 사랑이 거, 이거는 공주 거. 그래서 사랑이가 그 찐득이가 생겨가지고 약 사러 왔어요. 이게 캡슐 하나에 이만 원 조금 넘어요. 근데 이 통 하나에 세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요거 한 통에 한 칠만 원 정도? 야, 이것도 두 통이면 한 십오만 원 돈 하겠네요. 요새 토니가 저 집 공사에 항상 이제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달려 있다 보니까 저희가 어디를 가지를 못해서 제가 영상을 잘 못 찍고 있어요. 어, 어제 저녁에 제가 리카를 만날 때 한글책을 가지고 갔는데 솔직히 제가 리카는 살짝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와, 리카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잘 읽더라고요. 그게 한 달간 열심히 공부했던 게 느껴져서 어, 너무너무 안심이 됐고, 후원자님께서 뭐 묻지는 않으셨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리카 책 읽는 모습 그 영상으로 짧게 찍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글을 공부하면 빠르면 이 주, 늦어도 한 달이면 읽기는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어, 토니랑 리카 보니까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토니가 빠른 것도 아니고 어, 빠른 친구들은 이 주면은 그 한글 읽기를 마스터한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손 대는 김에 화장실도 좀 하려고 여기 기존에 있던 우중충한 타일 벗겨내고 있습니다. 여기 세면대도 지금 떼냈고 조금 있다가 이거 변기도 떼내고 타일도 새로 깔고 어, 벽 타일도 새로 하려고 지금 화장실 시작했어요. 이 인건비에 대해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썩고 계시는 제리 할아버지, 제가 제리 할아버지랑 처음 얘기를 할 때 어, 처음에 바닥 타일 얼마, 뭐 천장 얼마, 몰딩 얼마, 싱크대 타일 얼마, 아 싱크대 타일 마무리, 아무튼 이렇게 인건비를 계산을 해서 예를 들어서 토탈 사십만 원이라고 치면은 저는 그 사십만 원을 제리 할아버지 드리면은 어, 끝인 거예요. 거기서 뭐 제리 할아버지께서 혼자 하시고 사십을 다 갔던지 아니면 보조 한두 명을 불러서 제리 할아버지께서 그 보조들 일당을 드리던지. 그러니까 제 말은 어, 몇 명이서 일을 하던지 간에 그거는 저랑 상관이 없는 인건비이고, 어, 또 며칠을 일하든지 뭐 공사 기간이 짧건 길건 그것도 저랑은 상관이 없는 인건비입니다. 이게 초반에 인건비 얘기를 할 때 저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하루하루 뭐 몇 명 얼마 이렇게 이제 하루하루 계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저는 하루하루 몇 명 이렇게 계산을 하진 않아요. 이제 그러면은 공사 기간이 길어지면은 돈을 너무 많이 내는 경우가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그거는 딱 눈탱이 맞기 좋은 그거라서 지금 싱크대 타일 마무리 하시는 것 같아요.
No, taga, taga, ikaw lang ako nang bahala, ikaw ano, no? Iluto ako, no?
Oo, sige lang. Ako lang kan.
Oo.
아?
Sa ako
He give, we give to Papa, then he give to brother.
아, 나 separate?
Ah, ah, not separate.
인건비를 어떻게 드릴까
Ako na sa ako niya kay.
Ah,
물었는데 아버지께 드리면은 아버지가 알아서 또 그 아들 챙겨주신다고. <laughs> 웃으시는데.
ah, <laughs> sige lang.
Sige na bla. Hindi ko.
He said, he said, ah,
Ang ara na. Way ko. Wala siya paloma.
what, how much, how much you give?
아?
If how much you give, he accept.
아우, 방금 화장실 타일 깨다가 그 타일이 떨어지면서 어, 상처가.
Pumala, pumala. Para magpilit niyo.
What leaves before?
Ah?
What leaves he use?
Ah, that's fourteen wala. Malunggay.
아, malunggay.
Because that's exactly medicine for
아까 전에 피가 나니까 바로
Oh, palibot.
여기로 나와서 잎을 뜯어서 무릎에 붙였는데 그 잎이 뭐였지? 이거였나? 아까 이쪽으로 왔었는데 이거였던 것 같은데요. 이거 예전에 다른, 아, 이건가 보다. 이건가? 여기는 애들 다쳐도 이런 거 찧어가지고 바르더라고요. 약을 안 바르고. 이건지 물어봐야겠다. 아니, 근데 아까 전에 토니는 tinola 만드는 거라고 했는데 아까 전에 요거였던 것 같은데 둘 다 물어볼게요. What did he use?
Oh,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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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his or this? 아, this.
That's for exactly for
아, 이게 맞구나.
ano.
아, 어, 어, 이렇게.
Because when I was child also I used that.
아, 이거였어? 음.
Uh, when play outside, they suddenly fall down.
어, 어, 어. 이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전에 어, 많이 봤어요.
이게 필리핀, 필리핀 삼계탕?
Tanglad.
어어.
Tanglad, madam, and this balunggay.
And this is malunggay.
Uh, there, but I cannot reach that, so I ah,
아, 어. 이거 두 가지만 있으면은 여기서 필리핀식 삼계탕 할 수 있어요. 갖고 가자, 유나야. 이게 아까 전에 다쳤을 때 약으로 썼던 그 malunggay?
mm, balunggay.
어. 한국에서는 삼계탕 하려면은 그 삼계탕 재료를 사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거는 사고 이거는 길가에 널브러져 있어요. 아까 그거를 요렇게 묶어서 이 malunggay가 쓸 데가 많네요. 약으로도 쓰고 필리핀 삼계탕으로도 쓰고.
Mm, yeah.
Your place also use this for medicine?
Uh, medicine like scratch, and when you have when you bump like green like this.
어, 어, 어. 아. It's effective?
Huh?
It's effective?
Oh, effective.
오. If a lot put malunggay, more yummy.
Mm, and more healthy.
아, for healthy.
This is good for the blood.
아. 이거는 이렇게 ip사귀 부위만 써요. 이게 필리핀식 삼계탕. 그리고 요 보이는 이게 아까 길거리에서 꺾어온 이 풀떼기, 이게 레몬그라스인데 이 레몬그라스가 빈혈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국물을 내서. 그리고 이 레몬그라스가 삼계탕에도 들어가고 그 필리핀 대표 음식인 레촌, 거기에도 닭, 아, 닭이 아니고 그 돼지 내장을 다 제거하고 이거를 가득 넣어서 통돼지 바베큐를 돌려요. 집에 돈봉투가 없으면은 이렇게 진진이 직접 만들어서. Thank you. 요거 봉투 지금 세 장 만들었어요. 아, 지금 이 정도 됐어요. 안방. 진진 아버지랑 오빠분 인건비는 어 제가 처음에는 뭐 사십 정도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그냥 여기 분들 인건비 정도고, 진진 아버지시고 또 먼 데서 그 먼 곳에서 여기까지 도와주시겠다고 오셨으니까 오빠랑 같이 거기서 좀 더 보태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직 마무리가 안 된 건데 아무튼 지금 일 시작하신 지 딱 삼 주, 삼 주? 어, 딱 삼 주가 됐고, 오빠분은 원래 일하던 곳에 돌아가셔야 돼서 오빠분은 오늘이 요거까지 한 게 이제 마지막. 그리고 아버지는 일, 이 주 정도 더 마무리 하시고 가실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 근데 내일 새벽에 아버지도 같이 집에 가셨다가 어, 아버지만 다시 오신대요. 아무튼 처음 <laughs> 처음 일 시작하실 때 이십오만 원을 선물로 드렸고, 내일 오빠분 먼저 가셔야 돼서 나머지는 내일 아침에 드리려고 했는데, 아! 새벽에 가신다고 하셔서 지금 드려야 되나? 뭐 그렇습니다. 음.
This is for hang clothes.
아, 어,
This is for fold.
어. 어.
Then this is for drawer.
아, 제일 밑에 저기는 서랍장이고.
That's three drawer.
어, 괜찮아요.
Until here, drawer, drawer.
어, 어, 어. 어, 이제 이게 마무리가 되면은 멋질 것 같아요. 유나는 여기만 오면 울리니까. 어, 어. 아니, 가구가 다 들어와야지 안 울리는데. 형은 뭐해?
몰라.
톱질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Papa go early tomorrow.
Oh, six.
six 에이엠?
Oh.
와. 아, 이렇게 봉투를 세 개 지금 준비는 해왔는데, 아, 지금은 다른 분들이 계셔서 못 드릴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또 너무 일찍 가시는데 이거를 어떻게 드리지? Today is his last day. Thank you. <laughs>
Ano dami?
이 구독자님 몇 분께서 요, 요거랑 요거랑 해서 삼십만 원을 보내주셨어요. 진진?
Ah.
This, this is some my subscriber donation to your family.
Ah. Ah. Ah, amo ari ko na pa donation ni Pao sa ano, sa halin sa subscriber para ko na sa family.
And this four thousand is for rice.
Ah, ah for rice.
Rice.
Para sa bugas.
She said when she saw, she said when she saw Papa hands, she felt like Her papa.
Ah, for four K, four K. Oo. Ah, okay. So nakita ya ka kuno pa sang subscriber nga nag-donate sa nakita ya ko no daw feel ya ko no daw papa ya man ka kuno.
For 어, her papa is die, but
Oo. Daw ang simila ang similar ka mabala sa iya papa na ano nagdag-donate sini para sa bugas.
Oo.
maybe her papa before work like this.
Oo. Oo.
응, 응.
Kay ang obra sang papa ya daw pareho man simo sang welding.
저 십만 원 보내주신 구독자님은 그 진진 아버지 손이 돌아가신 아버지 손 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되게 아프셨다고. <laughs> 아, 꼭 쌀 사는데 보태라고. 아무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Oo.
This is last.
Oo, last.
어, this is for labor.
Oo.
Before I already give advance ten thousand, right?
Oo.
And then
ten thousand at nakatag na una.
Advance.
and this is left.
Oo. Okay.
Ah.
아빠, thank you.
Thank you. Bandol-bandol ba? <laughs>
Ah.
Thank you.
Ay, kadua pa. Tama, kadua.
Mm. This is how many persons? Maybe four person?
Ah, four person.
어, 어.
Ah, this is ano pa?
By your baby brother.
Ah, oh, para sa kay Toto.
Something like
Okay.
Pa kay Toto. Ah, mga diaper
diaper, clothes.
Oo.
kinahanglanon niya. First time receive like this amount of money.
Big amount.
Ah. <laughs>
Ah! <laughs>
Ano ba tiyagan mo pa? <laughs>
Uh, lipay, lipay mo thank you.
I'm happy. 아, 아, 아.
Ani happy.
Happy siya daw, happy.
아빠 can talk with Ilonggo. It's okay.
Ah, okay.
어.
<laughs> I don't think so.
It's okay.
Mm.
Papa, thank you. And brother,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so much because he really helping big. Mm, thank you, thank you.
Oh, tomorrow.
So that money, is that okay for them?
Oh, it's a, it's a big help, madam.
<laughs> I'm happy. And brother, bye bye.
Ah.
<laughs> 이제 동생은 이제 내일 가고 나면 못 봐요.
Thank you, madam.
음. 오늘 그 돈은 뭐 토니가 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드리게 됐고, 그리고 토니는 일 층에서 유나 보고 있느라고 뭐 그렇게 됐어요. 오늘 영상은 조금 찍고 나니까 아쉬움이 되게 많이 남는 게, 아, 평소랑 다르게 돈을 드릴 때 제가 조금 긴장이 돼가지고 조금, 조금 횡설수설했던 것 같습니다. 아, 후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